혹시 세계 1차 대전보다 더 많은 사상자를 낸 전쟁인데 정작 우리는 거의 들어본 적 없는 전쟁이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아, 네.
보수적으로 잡아도 사망자가 2천만 명, 많게는 3천만 명이라고 하죠.
당시 중국 인구의 거의 10분의 1이 사라진 거죠.
맞아요. 그런데 이 어마어마한 비극의 시작이 과거 시험에 계속 떨어지던 한 수험생의 꿈에서 비롯됐다는 게 참 기가 막힙니다.
네.
어느 날 자신이 예수의 동생이라는 환상을 보면서 모든 게 시작되거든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은 바로 이 한 남자의 환상이 어떻게 14년간의 끔찍한 내전으로 폭발했는지, 또 그가 만들려던 지상 천국의 실체가 뭐였는지 이걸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 우리가 이 자료들을 깊이 파고드는 목표가 바로 그 지점입니다. 어떻게 한 개인의 어떻게 보면 지극히 사적인 신념이 수백만 명을 움직이는 거대한 혁명 운동으로 번질 수 있었을까?
네.
그리고 모두가 평등한 유토피아를 꿈꿨던 그 운동이 왜 역사상 가장 참혹한 내전 중 하나로 끝나게 됐을까? 이 과정을 따라가다 보면요. 단순한 역사적 사실 너머에 있는 신념, 이상, 그리고 권력이 충돌하는 거대한 드라마를 보게 될 겁니다.
그럼 이 모든 드라마의 주인공 홍수전이라는 인물부터 시작해보죠. 1814년 광동성의 가난한 객가 집안 출신이라고 나오네요.
네, 이 객가인이라는 배경이 아주 중요해요.
아, 그런가요?
네, 원래 그 지역 토착민이 아니라 이주민 집단이라서 당시 사회에서 상당한 차별을 받고 있었거든요. 일종의 소수민족이자 이방인이었던 셈이죠.
아하, 그렇군요. 그런 배경에 아무래도 영향을 미쳤겠네요.
그럼요. 홍수전의 정체성에 큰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아주 총명해서 마을 사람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았다고 해요.
우리 아들이 꼭 과거에 급제해서 우리 마을을, 우리 객가인들의 위상을 높여주리라, 뭐 이런 기대감이었겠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십시일반 돈을 모아서 교육을 시켰죠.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당시 과거 시험 합격률이 1%도 채 안 됐으니까요.
와, 정말 낙타가 바늘구멍 통과하기였네요. 자료를 보면 1830년대에 여러 번 시험을 봤지만 계속 낙방했다고 나오는데 이게 그냥 개인의 실패가 아니었겠어요.
그렇죠. 자신과 마을 전체의 희망을 짊어지고 있었으니까요.
바로 그 지점에서 이야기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1837년 세 번째 낙방 소식을 듣고 그가 완전히 무너져 내려요.
네, 심각한 정신적, 신체적 쇠약을 겪으면서 며칠 동안 병상에 누워 헛소리를 하죠. 그리고 바로 그때 아주 강렬하고 기이한 환상을 보게 됩니다.
이 환상에 대한 묘사가 정말 생생하더라고요. 자신이 하늘로 올라갔는데 거기서 금빛 수염을 한 위엄 있는 노인이랑 자신을 형이라고 부르는 중년 남성을 만났다는 거죠.
맞아요. 그런데 그 노인이 세상이 온통 악마들에게 더럽혀졌다고 한탄하면서 홍수전에게 악마들을 무찌를 특별한 검을 줬다는 거예요.
하지만 깨어난 뒤에는 그냥 끔찍한 열병을 앓다가 꾼 이상한 꿈, 뭐 이 정도로만 생각했다고요?
네, 무려 6년 동안이나요. 그 꿈의 의미를 스스로도 몰랐던 거죠.
그에게는 그저 실패한 인생이라는 현실만 있었을 뿐입니다.
그러다가 6년 뒤인 1843년 네 번째 시험에서도 떨어지고 완전히 좌절한 상태에서 우연히 예전에 받았던 기독교 소책자를 다시 읽게 되죠.
권세양원이라는 책이었죠.
네, 맞아요. 그 순간 모든 퍼즐 조각이 딱 맞춰진 거군요.
속의 금빛 수염 노인은 바로 기독교의 하나님, 즉 상제였고 자신을 형이라 부르던 남자는 예수 그리스도였으며 자기 자신은 바로 예수의 동생, 이 땅의 악마들, 그러니까 부패한 청나라 왕조와 우상들을 쓸어버리기 위해 신이 보낸 둘째 아들이라는 확신을 갖게 된 거죠.
아, 와. 한낱 낙방생에서 신의 아들이자 구원자로 자신의 정체성을 완전히 재창조한 순간이네요.
그렇죠. 정말 영화 같은 이야기죠.
근데 이런 개인적인 깨달음이 어떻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움직이는 힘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여기서 당시 시대적 배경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19세기 중반의 청나라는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이었습니다.
아편전쟁도 있었고요.
네, 제1차 아편전쟁에서 영국에게 처참하게 패배하면서 왕조의 위신은 땅에 떨어졌고 관료들의 부패와 끝없는 세금 수탈, 기근으로 백성들의 삶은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졌죠.
특히 다수의 한족들은 만주족이 세운 청나라를 이민족 정권으로 여기면서 반감이 심했고요.
바로 그겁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내가 너희를 구원하러 온 신의 아들이다 라는 홍수전의 메시지는 가난하고 억압받던 민중, 특히 그와 같은 객가인들에게는 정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왔던 겁니다.
뭐라도 붙잡고 싶었겠네요, 정말.
그렇죠.
이 개인적인 깨달음이 배상제회, 그러니까 하나님을 숭배하는 모임이라는 종교운동으로 발전을 하고 순식간에 세력을 키워나가죠. 우상을 파괴하고 남녀평등을 외치면서요.
네.
그러다 마침내 1851년 1월 11일 자기 생일에 맞춰서 태평천국이라는 새로운 왕조의 건국을 선포하고 스스로 천황의 자리에 오릅니다.
청나라 조정은 처음엔 이들을 그냥 그런 농민 반란 중 하나로 얕봤어요.
아, 그랬군요.
하지만 태평천국군은 이전의 반란군들하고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들은 신의 가호를 믿는 뭐랄까 종교적 광신도 집단이었거든요.
군기가 아주 엄격했다고 하더라고요. 아편, 술, 도박, 약탈 이런 게 다 금지였다고요.
맞습니다. 그러니 사기는 하늘을 찔렀고 전투력은 상상을 초월했죠. 결국 파죽지세로 북상해서 1853년 3월 명나라의 옛 수도였던 난징을 점령해버립니다.
이때가 태평천국의 최전성기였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자료를 보면 이들이 난징을 점령하고 천경, 즉 하늘의 수도라고 이름 붙인 다음에 가장 먼저 한 일이 정말 끔찍하더군요.
아, 그 만주족 학살 사건 말씀이시죠?
네, 난징에 살던 만주족 수만 명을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학살했다고요. 이들이 내세운 성전의 이면에 얼마나 무자비한 복수심이 있었는지 보여주는 대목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시점부터 태평천국은 중국 남부의 가장 부유한 지역을 장악하면서 청나라의 존립을 위협하는 현실적인 세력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자, 이제 수도도 생겼고 혁명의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하는데 자신들이 꿈꿨던 지상천국을 실제로 건설해야 하는 과제가 주어진 거네요.
바로 그 지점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그들이 만들려던 사회의 모습, 특히 천조 전무제도라는 토지제도는 19세기 사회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급진적이에요.
그렇죠.
모든 토지를 국가가 소유하고 모든 사람에게 능력과 상관없이 똑같이 분배한다는 거잖아요.
네, 부자도 가난한 사람도 없이 모두가 신의 자녀로서 똑같이 먹고 사는 세상을 만들겠다는 거의 원시 공산주의에 가까운 이상이었습니다.
성평등 정책은 한술 더 뜹니다. 하늘 아래 모든 남자는 형제요, 모든 여자는 자매다. 이렇게 선언하면서 남녀평등을 내세웠죠.
수백 년간 이어진 악습인 전족을 법으로 금지시켰고 심지어 여성들로만 구성된 군부대를 조직하고 여성 관료를 임명하기도 했어요.
와.
보수적인 유교 사회의 근간을 흔드는 그야말로 혁명적인 조치들이었죠.
하지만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또 굉장히 모순적입니다. 이런 급진적인 정책들과 함께 극도로 엄격한 금욕주의를 강요했다는 점이죠.
맞아요. 전쟁에 집중해야 한다는 이유로 부부까지도 남녀 막사를 분리해서 살게 했어요.
개인의 사생활은 거의 없었고 매일 예배와 기도, 십계명 암송이 일상이었고요. 과거 시험도 유교 경전 대신 성경이랑 태평천국 차송가에 대한 지식을 묻는 걸로 바꿔버렸고요.
바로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과연 이것이 해방이었을까요? 아니면 새로운 형태의 폭정이었을까요? 청나라의 부패로부터 구원을 약속했지만 그 대가로 삶의 모든 측면을 통제하는 엄격한 신정체제를 강요한 셈입니다.
부패한 관료 대신 신의 이름으로 모든 것을 통제하는 새로운 지배자를 맞이하게 된 거군요.
그렇죠. 이 모순이 결국 태평천국의 발목을 잡게 됩니다.
유토피아를 향한 열망이 디스토피아적 통제로 이어지는 아이러니네요. 그런데 이 거대한 제국은 외부의 적이 아니라 결국 내부에서부터 무너지기 시작했다는 점이 가장 비극적입니다.
네, 바로 천황 홍수전과 이인자였던 동왕 양수청 사이의 권력투쟁 때문이었죠.
전형적인 혁명 후 권력투쟁의 서사네요.
맞습니다. 양수청은 문맹 출신이었지만 행정과 군사에 천재적인 재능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실질적으로 태평천국을 운영하는 총리 역할을 했죠.
문제는 그가 신의 목소리를 듣는다고 주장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네, 그 부분이 정말 드라마틱합니다.
양수청이 갑자기 신들린 듯한 상태에 빠져서 하나님의 목소리를 대변한다면서 심지어 신의 아들이라는 천황 홍수전을 공개적으로 꾸짖기까지 했다고요.
홍수전에게 무릎을 꿇고 회개하라고 요구하는 장면은 정말 상상하기 힘들죠.
처음에는 홍수전도 이걸 인정했지만 양수청의 권력이 점점 자신을 위협할 정도로 커지자 위기감을 느낀 거군요.
그렇습니다. 종교적 권위와 실질적 권력을 모두 가진 양수청은 홍수전에게는 시한폭탄 같은 존재가 된 거죠.
결국 1856년 홍수전은 부강 위창휘에게 양수청과 그의 추종자들을 제거하라는 비밀 명령을 내립니다. 이게 바로 천경사변, 그 피해 숙청의 시작이군요.
네, 그리고 이 사건의 전개가 정말 끔찍합니다.
위창휘는 양수청뿐만 아니라 그의 일가와 지지자 수천 명을 무참히 살해하고 그 과정에서 엄청난 권력을 쥐게 되죠.
그러자 이번에는 홍수전이 너무 커져버린 위창휘마저 위협으로 느끼고 제거해버립니다.
와, 그야말로 피가 피를 부르는 숙청의 연속이었네요.
맞습니다. 이 광기를 지켜보던 가장 유명한 장군이었던 이광석 달개는 신변의 위협을 느끼고 자신의 정예부대를 이끌고 수도를 떠나버려요.
순식간에 태평천국을 이끌던 초기의 유능한 지도부가 완전히 와해되어 버린 거군요.
그렇죠. 이 내부 붕괴야말로 태평천국 멸망의 결정적인 전환점이었습니다.
스스로 무너진 셈이네요. 그리고 이 기회를 청나라는 놓치지 않았고요.
그럼요. 이 틈을 타 청나라는 증국번 같은 지방의 유력자들이 조직한 새로운 형태의 군대, 향용을 앞세워 대대적인 반격을 시작합니다.
여기에 서구 열강이라는 변수까지 등장하고요.
네, 처음에는 같은 기독교를 표방하는 태평천국에 호기심을 보였지만 결국 자신들의 무역 이권을 안정적으로 보장해줄 청나라 정부를 지지하기로 결정하죠.
심지어 상승군이라는 서양식 용병부대까지 지원하면서 태평천국을 압박했다고 하죠.
맞습니다. 내부 분열에 외부의 압박까지 그야말로 사면초가에 몰린 겁니다.
태평천국의 말년은 수도 천경, 즉 난징에 대한 길고 끔찍한 포위전으로 요약되는데요. 자료에 묘사된 당시 도시 상황이 정말 참혹합니다.
포위된 도시 안에서 굶주림이 만연했지만 홍수전은 현실을 완전히 외면했어요.
식량이 떨어졌다는 보고에 백성들에게 감로, 그러니까 달콤한 이슬이라는 이름의 야생초를 먹으라고 지시했다고요.
네, 신이 내려주신 것이니 이것을 먹으면 굶주리지 않을 것이라고요. 그의 신앙이 현실을 부정하는 망상으로 변해버린 겁니다.
결국 그 자신도 1864년 6월 그 감로를 먹고 식중독으로 사망했을 가능성이 크다고 하죠.
신에 대한 믿음을 증명하려다 스스로 목숨을 잃은 너무나 허무한 최후입니다.
그리고 한 달 뒤 청나라 군대가 마침내 성벽을 뚫고 도시로 밀려 들어오죠.
그 뒤에 벌어진 일은 차마 말로 다 하기 힘든 대학살이었습니다. 자료들은 수만 명의 태평천국 지지자들과 민간인들이 무참히 살해당하는 지옥 같은 장면을 묘사하고 있죠.
청나라군 지휘관이었던 증국번조차 자기 병사들이 2살도 안 된 아이들을 재미삼아 칼로 베어 죽였다고 기록할 정도였다니.
네.
홍수전 개인의 종말은 그보다 더 비참합니다. 청나라 군대가 그 시신을 무덤에서 파내서 목을 베고 시신을 불태운 뒤 그 재를 대포에 넣어 허공으로 쏘아버렸다고 하죠.
그의 존재 자체를 이 세상에서 완전히 지워버리려는 상징적이면서도 끔찍한 복수였습니다.
외국 14년간의 거대한 반란은 이렇게 막을 내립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의 의미는 무엇이었을까요? 반란은 진압되었지만 청나라는 이미 회복 불가능한 치명상을 입은 상태였죠.
네, 이 전쟁은 결과적으로 중국의 마지막 왕조 시대의 종말을 재촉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점이 정말 아이러니합니다. 태평천국을 진압하기 위해 지방의 군벌들에게 힘을 실어준 것이 결국 나중에 그 군벌들이 성장해서 청나라를 무너뜨리는 또 다른 원인이 되었다는 거잖아요.
정확합니다. 적을 막기 위해 키운 힘이 결국 자신을 향하는 칼이 되어 돌아온 셈이죠. 역사의 거대한 아이러니입니다.
태평천국은 사라졌지만 그들이 남긴 상처와 변화는 이후 중국의 역사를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이끌고 갔군요.
그렇죠.
정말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한 낙방한 수험생의 개인적인 환상이 14년간의 전쟁과 2천만 명의 죽음, 그리고 한 제국을 뿌리째 뒤흔든 급진적인 사회 실험으로 이어졌다는 거잖아요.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을 통해 희망을 제시한 선지자이자 동시에 망상에 사로잡힌 폭군이었던 한 남자의 복합적인 모습을 입체적으로 볼 수 있었네요.
오늘 대화를 마무리하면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 좋겠습니다. 태평천국의 난은 결국 기독교라는 서구의 사상이 중국 전통의 민중 반란 사상, 그리고 유토피아에 대한 열망과 결합하면서 만들어낸 거대한 폭발이었습니다.
네.
하나의 강력한 사상이 완전히 다른 문화적, 사회적 토양으로 옮겨 심어졌을 때, 그리고 절망에 빠진 사람들에 의해 재해석될 때, 과연 어떤 예측 불가능한 결과를 낳을 수 있을까요?
음.
구원의 메시지가 어떻게 전쟁의 명분이 되고 해방의 약속이 어떻게 또 다른 억압의 도구가 될 수 있는지 태평천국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여전히 많은 생각할 거리를 남겨주는 것 같습니다.